옥상에서 노래를 듣고 있는 주인공 에츠코. 히메가 에츠코를 찾아옵니다.
エツ姉のチームそろそろだよ。
반대편에선 조정 경기가 한창입니다.
お、村上、来た来た。
村上さん遅いよ。
ごめんごめん。
みんな揃ったな。それじゃあ行きますか。じゃあ行くぞー。頑張っていきまーす。しょい。
しょーい。
スタートしました。
さっきの何？
え？しょいってやつ。ああ、あれ？なんかうちの学校に伝わる伝統。私もよく知らないけど。いいね。
いや、これ、もう無理でしょ。
조정부원인 에츠코는 열정이 전혀 없었습니다.
しんどい。
포기도 누구보다 빨랐죠.
最悪。
え？
なんで私が文句言われないといけないの。最後まで頑張れって。そもそももう絶対勝てなかったじゃん、あれ。
エツ姉完全に手が止まってたもんね。はは、お疲れ。
てか、私を推薦したの姫だからね。
エツ姉こういう大会とか好きかなって。
いや、好きじゃないし。
小学生の頃はリレーとか好きだったじゃん。
だって、あの頃は。
어릴 때에는 남들보다 월등히 운동을 잘했던 에츠코.
私は子供の頃他の子より体格が大きくて、クラスのリーダーだった。足も速くて、運動会のリレーではアンカーに選ばれたりもして。だけど、小学校高学年にもなってくると、どんどん身長も足の速さも抜かれていった。
서서히 순위가 뒤처지면서 운동에 대한 열정도 사라졌던 에츠코입니다.
本当だよ。
그리고 다음날
エツ姉、転校生だって。
へえ。
에츠코의 반으로 새로운 전학생이 오게 되는데
え？ボート部って。
히메가 조정 경기장에서 본 그 아이였습니다.
私もボート部入ろうと思ってたんだ。よろしくね。違うけど。
소녀의 이름은 리나.
ああ、もう諦 めるしかないんじゃない。
조정부에 들어가고 싶은 리나였지만 이번에 없어지고만 조정부, 조정부 동아리 장인 니노미야를 찾아가고 인원수를 다 맞추는 조건으로 조정부를 되살리게 됩니다.
から部活申請通るのよにんからだから、 今ボート部続けたいっつ。ここが我がボート部の部室兼艇庫になります。
これが我がボート部の 顧問渋じいです。
조정부를 교육해줄 포스 넘치는 할아버지.
だから。
ボート部じゃもう渋じいで馴染んでるから大丈夫だよ。
なんで私。
経験者村上だけだから。これが ローイング エルゴメーター。
에츠코는 조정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녀를 주축으로 기초 교육을 시작합니다.
ボート漕ぐ動き をシミュレーションできる。慣れてきたら上半身を曲げて 上体こぎ。
리나와 히메는 그런 그녀가 그저 멋있었죠.
いや、私がなっても。
次私やる。
どうぞ。
終わった。じゃあ部活行こう。
そろそろ。おい、転校生。
그러던 어느 날 타에코란 아이가 조정부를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에코의 라이벌 마유미도 조정부에 지원하죠.
私の方が先に入ったんだよ。
타에코와 마유미는 만나기만 하면 싸우댔지만 그나마 조정 경험이 있는 학생들이었죠.
二人とも実家が。
まずはリギング。それぞれの体格とかに合わせてパーツの位置を調整する作業なんだけど。まあ楽だよ ね。
조정의 기초부터 새롭게 배우는 학생들. 아직은 모든 게 어설펐습니다.
もっと声出して。
힘을 주어 노를 열심히 저어보지만 배는 전혀 나아가지 않았고 힘들기만 했죠.
しんど。何やってんだろう。もういいかな。あ。
히메의 부름에 정신이 번쩍 든 에츠코.
みんなうっさいな。
늘 자신을 응원해주던 히메. 그녀의 얼굴을 보곤 갑자기 마음을 다잡았죠.
えつねー、帰るよ
うん。
ねえ、まだ時間ある？せっかくだからどっかでお茶とかしない？お好み焼き屋じゃん。
喫茶だよ。
喫茶じゃん。ねえ、今更だけど、なんで村上さんってエツネーなの？
え？
姉子って感じだから、小学生の頃から呼ばれてたよね。
え、有名な鳥なの？
그때 카페에 들어오는 다른 학생들.
る？ごめん。いいよ、そっち座ろう。
조정 경기에서 늘 일 등을 하는 다른 학교 학생들이었죠.
すみません、お会計お願いします。ち。
본격적으로 조정 경기에 앞서 훈련을 시작합니다.
ああ、こんな山の中でやるんだね。
多摩川湖行くのって小学校以来だな。
そういえば小学校の行事で見学に行きましたわね。
드디어 첫 대회의 날.
リー、どうしたの？なんかテンション低くない？
첫 대회이다 보니 모두가 초긴장 상태였습니다.
大丈夫かな、みんな。
あれ、君たち出るんだ。
出ちゃ悪い？
いえ、勇気あるなって思って。
에츠코의 팀을 가볍게 무시해버리는 랭킹 일 위.
まあ、頑張ってね。じゃあリー、掛け声よろしくね。
그렇게 경기가 시작됩니다. 방향부터 속도까지 모든 게 엉망이었습니다.
ゆっくりでいいから、コースに戻るよ。
그렇게 모두가 포기하려던 바로 그 순간
これ。
私 も、もう諦めても。
에츠코가 무언가 떠올리죠. 그리곤 열심히 노를 젓기 시작합니다. 에츠코의 노를 시작으로 모두가 다시 한번 열심히 노를 저었죠. 물론 꼴등이었습니다.
私、もっと上手くなりたい、ボート。
꼴등을 기록하고 열정이 불타오르는 조정부. 훈련을 더욱 열심히 하기 시작했죠. 서서히 호흡도 맞아갔습니다.
あれ、村上まだやってたんだ。
특히 에츠코는 리더로서 더 열심히 몸을 혹사했습니다.
そうそう。最初は 背中で引い て、そこから肩、腕ってつな がっていく感じ。
그런 그녀를 코칭해주는 니노미야.
はもう暗いし、そろそろ帰ろうぜ。
그렇게 다음 대회를 진행하게 되고 놀랍게도 꼴찌를 벗어나게 됩니다.
では、初のドベ脱却を祝して、乾杯！
おお、やってますね。
모두가 조정의 재미를 알아버렸죠. 축제 기간에는 잠시 휴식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調 子取り戻したいし、お願い姫。
그리고 또다시 훈련.
うーん。じゃああと一本だけやって終わろっか。
やったー、オッケー。そうですわね。
キャッ
에츠코는 쉬지 않고 계속해서 훈련을 강행했습니다.
イージーオール。
그때 옆에서 배가 다가오고 배를 돌려서 돌아가야 하는 상황.
岩あるから気をつけて。ですね。
그 순간 에츠코가 긴장을 푼 사이 노가 바위에 부딪혔고 그 파편에 히메가 맞아버립니다.
まあそんな落ち込むなって。そうですわよ。エツネも早く帰って気を取り直しましょう。じゃあ私ら先。
에츠코는 미안함에 고개를 들 수 없었죠.
あれ、 村上何してんの？
그때 들어오는 니노미야.
二宮は何のためにぼーっとしてんの？
え、何のためってあんま考えたことないけど、頑張って漕いだ分だけ進むし、そういうの楽しいじゃん。
에츠코는 다시 조종을 하기가 두려워졌습니다.
私何やってんだろう。二宮、
お、
この前聞いたじゃん。何のためにぼーっとしてんのかって。
おう、うん。
あれ、ちゃんと自分の答え見つけたから。ありがとう。
あ
그리고 다시 한번 의기투합하여 훈련을 진행하고
さあこのさんばん強くいこう。
다가오는 학교 대항전에 참가하게 되는데
東高頑張っていきます。シャイ
シャイ！もう一つ頑張っていきまーす。シャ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작품은 기빗올 우리들의 썸머입니다. 조정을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 영화였죠. 아무래도 주제가 주제인 만큼 굉장히 신선한 느낌을 주었는데요. 조정이라는 스포츠는 과거 무한도전에서 잠시 본 것 이외에 크게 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애니메이션으로 등장하니 훨씬 더 친근한 스포츠로 느껴졌죠. 주인공 에츠코는 무기력함에 빠져 어떤 것이든 대충대충 하려는 경향이 강했는데 친구인 히메와 전학생 리나를 만나면서 다시 한번 열정을 불사지르는 청춘 드라마였습니다. 일본에선 유명한 성우들의 참여로 화제가 되었는데요. 타카하시 리에, 키토 아카리, 아마미야 소라 등 일본의 최정상급 성우진들로만 뭉쳤습니다. 진짜 애니메이션 캐릭터에 생명을 불어넣는다는 표현이 정확했네요. 훨씬 더 퀄리티 높은 캐릭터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영화는 유월 십팔일 메가박스에서 단독 개봉합니다. 풋풋한 일본의 청춘 애니메이션을 보고 싶으신 분은 꼭 관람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기빗올 우리들의 썸머였습니다.